제가 볼 때 이거 바위솔 같은데, 와, 화분은 너무 막 커요. 저는 이게 바위솔이 저희 남쪽 나라 부산에서 잘 안 돼서 안 키우는데요. 두 박스 샀어요. 몰아심기 했어요. 두 박스에서 살아남은 게 겨우 몇 개예요. 그것도 아가들만 살아남아서 두 개 겨우 살렸고요. 아가들만 살아남아서 한 개 겨우 살아났어요. 그거 다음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와, 돈이 얼마야? 저도 5, 6만 원어치 훨씬 넘게 산 것 같은데 3,000원, 5,000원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구입했었었는데 바위솔이 여름에 훅 가더라고요. 그런데 이거 키우는 솜씨는 훨씬 낫네요. 화분도 완전 이게 납작한 걸 심어야 되는데 그 조금 높아요. 보여요? 화분이? 오, 뭐 그거 한 큰 양재기도 아니고, 이거 국그릇도 아니고 뭐라고 해야 돼요? 이거 그렇게 얇게 심어야 되는데 이 제법 바위솔에 심기는 두꺼운데도 이거 몇 년째 살고 있답니다. 이거 그죠? 4, 5년은 좋게 넘었다고 하는데 번식은 안 됐어요. 키우는 솜씨는 완전 저보다 훨씬 낫습니다. 거미줄 바위솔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. 이거는 종류가 다른 건데 아주 멋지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올 때 녹아내린다고 하네요. 그런데 어쨌든 뭐 잘 자라고 있어요. 바위솔 예쁘네요. 화분에 너 흙에 그죠? 솜씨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흙에 심은 바위솔 옥상 정원 아주 매력 있습니다. 바이.